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주의 영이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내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모든 성도가 참여하여 축제, 애찬, 그리고 부하, 아, 감사 예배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잠언 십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입니다. 예, 이 십일월에 그 잠언서를 다 읽어야 돼요. 그래서 좀 내용이 길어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이해하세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 입술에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사람을 잘못 가느니라. 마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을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부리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을 줄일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아멘. 네, 오늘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지혜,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내용이 좀 길어서 몇 절만 찾아봅니다. 가난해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 네, 가난해도 성실하게 부지런히 자기 일하고 남의 일 간섭하지 아니하고 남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죠? 자기 일만 묵묵히 소처럼 개미처럼 그렇게 일하는 것이 뭐라? 그게 지혜다. 그래서 살아가면서 명심할 것은 남에게 피해주지 않고 사는 거예요.
인격에 피해 주지 말고 재물에 피해 주지 말고 그리고 실제적인 그들의 업무에 피해 주지 않고 사는 게 지혜입니다. 이것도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걸 명심하고 살아야 돼. 자, 그 다음 삼 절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미련한 사람들은 자기 미련으로 인해서 자기 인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요. 예, 자기 인생 길이라고 해요. 뭐 인생의 길이 있겠어요? 비유적이죠. 그러나 한평생 칠십 년, 팔십 년을 사는데 우리 인생 길을 간다. 비유적으로 말하잖아요. 근데 그 길을 지혜롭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또 살아서 평탄하게 행복하게 아니면 재물이 적더라도 가족과 화목하게 알콩달콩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어, 그런가 하면 그건 그 게으르고 나태해서 자기 가족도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먹여 살리지도 못하고 계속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고 자기 가족 친척에게까지 피해를 주는 그런 사람 있죠? 미련한 자예요. 예, 어떤 집은 형제들한테까지 돈을 빌려 갚지도 않고 다 떼어먹고, 그리고 뭐 사촌, 팔촌까지 돌아다니면서 아, 다 돈을 빌려 쓰고는 갚지 않고, 그래서 집안 식구들로부터 완전히 예, 아주 따돌림을 당하고 오는 거 두려워하고 겁나고, 그리고 완전히 예, 인간관계 다 그래서 반목하고 사는 그런 사람들도 봤어요. 미련한 거죠. 그래서 살면 안 됩니다. 자, 재물이 많은 친구, 많은 친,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고 가난한 즉 친구가 <laughs> 그렇죠. 에, 사람들은 어쩔 수 인지상정이라고 돈 있는 사람 쪽으로 붙죠. 왜? 거기 그 사람하고 사귀면 자기에게도 유익이 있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쪽에서 밥 한 끼 사면 나도 밥 한 끼 사고, 저쪽에서 나에게 선물을 주면 나도 선물 하나 주고, 저쪽에서 나에게 어떤 큰 은혜를 베풀면 나도 은혜를 베풀고, 그래서 상호 서로 주고받는 맛이 있어야 관계가 되지, 한쪽에서 계속 베풀기만 하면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부담스러워하죠. 그래서 뭐예요? 내가 베풀면서 살 수 있는 능력자로 사는 것은 뭐라? 그게 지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벌려고 애쓰는 거예요. 예. 저도 이제 계속 내가 밥을 사주는 사람이 있어. 얻어만 먹고 그 친구는 한 번도 밥을 <laughs> 학교 다니면서도 점심때가 되면 가서 밥 사주고 또 밥 사주고 또 밥 사주고 또 밥 사주고. 예. 그러면 교회가 좀 자꾸 어려우니까. 예. 그런데 그 사람은 늘 사준, 나한테 얻어먹는 사람이야. <laughs> 그렇다고 친구를 버릴 수는 없지만은 때로는 부담이 될 수도 있죠. 참 관계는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면하지 못할 것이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피하지 못하리라. 거짓 증인, 거짓말 다 하나님은 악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어, 어제도 말씀드렸죠. 잘못된 건 잘못된 거고 잘하는 건 잘하는 거고 죄는 죄고 아닌 건 아닌 거죠. 그러므로 우리 거짓말하지 말자. 왜? 반드시 죄를 묻는 날이 온다는 거죠. 여기 칠 절도 있어요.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따라가며 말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가난한 자는 가족들도 싫어해요. 근데 에, 친구들이야 말할 것도 없죠. 내가 가난해서 다른 친구가 떠나갔는데 가지 말자, 나하고 같이 있자, 쫓아가면서 친구가 되자고 해도 그 친구들은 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 뭐예요? 성실하게 살아라. 예. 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그 시대적 가치관은요, 성실, 노력, 근면 이런 거였어요. 고대 시대는 말할 것도 없었죠. 특별히 농경사회와 그리고 유목사회에서는 성실, 근면, 협동, 노력, 이것이 그 당시 최고의 가치관이었어요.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아이고 사막에 갖다 놔도 살아요. 산꼭대기 갖다 놔도 살아갑니다. 저는 나는 자연인이다 가끔 보는데 거기도요 빈익빈 부익부가 있더라고요. 잘 해놓고 집도 잘 짓고 정원처럼 아름답게 가꾸고 산속에 살면서도 잘 사는 사람이 있어요. 건강해요. 매일 운동도 하고 어, 그 보기 좋아. 근데 산속에 살면서 그 집 앞에 그냥 그 풀이 그냥 지붕까지 올라가고, 예, 뭐 길도 안 닦아놓고 물도랑도 안 치고, 어, 집 안도 보면은 뭐 얼기설기 해놓고 사람이 차마 살 수 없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사는 자연인이 있더라고요. 예, 게으름과 불성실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더라도 성실하게 예, 살아야 돼요. 가정도 돌봐야 되고 우리 교회도 성실하게. 여러분 우리 교회 와보시면 알잖아요. 예, 여기 처음에 제가 왔을 때 엉망이었어요. 좀 미안한 얘기지만은, 전에 계시는 분 미안한 얘기지만은 그냥 페인트 칠도 하나도 안 하고 입구 문도 그냥 바람이 들어와가지고 뭐 비닐종이로 막아놓고 뭐 예배당에 온풍기도 없어가지고 그냥 뭐 그 석유 냄새가 천지진동하고 그랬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깨끗이 수리했잖아요. 예. 우리 교회가 돈이 있어서 한 거예요? 돈이 많아서? 부자 교회에서? 아니잖아요. 우리 교회 그 우리 바인드가 그런 거예요. 우리 교회 예, 예. 담임 목사 저도 그렇고 장로님들도 마인드가 깨끗하게 하자. 그래서 얼마나 이 교회가 새로워졌습니까? 내부 시설도 좋고 화단에도 이쁜 꽃을 심고 우리 그 큰 사모가 늘 에, 다니면서 꽃 사다가 심고 가꾸고 물 주고. 지금도 꽃 겨우 영하 삼 도인데도 지금 꽃이 펴 있어요. <laughs> 예, 지나가는 사람마다 아유 꽃이 이쁘다고. 아, 그것만 봐도 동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살아야 돼요. 그게 뭐예요? 지혜라는 거죠. 자, 십일 절에서 또 다뤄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남의 잘못 허물 그냥 용서하세요. 그냥 용서하세요. 예, 그냥 터프하게 용서하세요. 예, 쿨하게 용서하세요. 그리고 노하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옹졸한 사람이 화내는 거예요. 소갈머리가 좁은 사람이 화나는 거예요. 소갈머리가 깊은 사람은요, 화를 잘 안 냅니다. 너그럽게, 넉넉하게 그래 살아가야 돼요. 자, 십사 절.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온다. 예, 부모님에게 재산을 많이 받는 것보다요, 슬기로운 아내하고 사는 게 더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렇죠? 축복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미 결혼해 사는 분들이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 자녀들이 결혼하게 되면 슬기로운 며느리 얻게 하세요. 슬기로운 며느리 얻게 하세요. 슬기로운 사위 얻게 하세요. 그건 기도 제목이에요. 십오 절 또 다뤄요. 게으름이 사람을 깊이 잠들게 태만한 사람은 줄을 것이니라. 게으른 자, 태만한 자 가난하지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십칠 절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 주변에 언제나 가난한 사람이 있어요. 가난한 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교하는 교회도 다 우리보다 가난한 교회들. 그리고 우리가 도와주는 사람들 나보다 가난. 그런데 그들을 도와주면 누가 갚아줄까요? 하나님이 갚아주죠. 그리고 여러분 선교 헌금 열심히 하세요. 하나님이 갚아주셔요. 그리고, 그리고 내 주변에 가난한 사람 멸시하거나 무시하거나 업신여기면 안 돼. 다 돌보고 섬길 대상이야. 왜? 내가 축복을 받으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일 주일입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